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밴쿠버 교회협의회 주최 체육대회에 잠시 참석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밴쿠버 교회협의회 체육대회는 세 종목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로 청년들로 구성된 야구 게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밴쿠버 중앙장로교회와 밴쿠버 순복음교회 게임인데요. 주심은 저희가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하이어해서 주로 Canadian들이 주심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여성분이 주심을 보고 있네요. 작년 우승팀과 준우승팀이 되겠습니다. 팀에 여자분 한 명씩 되는데 여자들은 이렇게 좋은 볼을 줘야 됩니다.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공격되겠습니다. 포볼로 불어나가. 야, 홈런입니다. 홈런. 예, 홈런. 예, 연타석 홈런이 나왔습니다.
I think I think I think one of us
예, 중앙교회가 일 타점 한 점 올렸습니다. 예, 중앙교회와 그레이스교회 준결승이 되겠습니다.
예, 한 이닝에 사 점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이닝이 종료됩니다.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사 점이 들어와서 이닝이 종료됐습니다. 밴쿠버 중앙장로교회와 그레이스교회 야구게임인데요. 아홉 명 선수 중에 여자 선수 한 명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중앙장로교회 여자 선수 제시가 지금 다섯 개 들었습니다. 와, 잘 쳤습니다. 와, 여자 선수가 진출하네요. 예, 스트라이크 다섯 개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집사님. 예, 에디킴 선수. 예, 놓쳤습니다. 그레이스 교회 계속 공격되겠습니다.
예, 모든 게임이 마치고 나면 기도로서 모든 게임을 마칩니다. 예, 교회별 대항이기 때문에 기도로 모든 순서를 마칩니다. Uh, okay, I will speak a little bit Korean first, okay? Okay, 아, 이 체육대회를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judge, umpire들은 Canadian들을 우리가 hire하고 있습니다. I just introduce for the fair game, we hired the Canadian umpire. So, okay. Hello, what's your name?
Alan?
Alan? Okay, what's your name?
Norma.
Normal. Okay. So today, are you first time to umpire for the Korean community church?
Yes, it's my first time here.
Uh, so how was that today so far?
It's interesting.
Interesting?
It's fun.
Oh, have fun? Okay. Just a few minutes ago, you did uh, my church, Korean Central Presbyterian Church and Grace Church.
Yeah.
How was the game when you did?
It was a really good game. We had we had seven innings.
Yes.
So it was a good it's a good level, but the most important for me is your culture.
Okay.
You are so polite and yeah, that's interesting for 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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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o far, how many games you did? Almost today?
Today, two, one more.
Yeah. Oh, one, one more than finish.
Yes.
Oh, okay. So, so far, so good, guys?
Yes, yes.
Oh, okay. Thank you so much. Allow the interview. Okay. Have a nice time. Okay. Thank you. Okay. 예, 밴쿠버 중앙장로교회와 삼산교회 야구 결성 게임이 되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결승전에 올라갔습니다.
네, 삼산교회 피처가 데드볼을 세 번을 해서 게임에서 아웃되고 새로운 피처가 등장했습니다. 밴쿠버 중앙장로교회와 삼산교회 결승 마지막 이닝 투아웃. 예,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우승으로 끝났습니다. 교회 협의회 게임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다 모여서 마지막 기도를 하고 게임을 마칩니다. 네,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담임 목사님 기도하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중앙교회 한 분 더 나오실래요? 자, 중앙교회는 일 등 했으니까 건강식품을 좀 많이 드리겠습니다. 자, 빨리 오세요. 한 분이 다 못 가져가세요. 다섯 개 여기, 예, 여섯 개 더 가져가세요. 종합 성적 발표하겠습니다. 종합 성적은 삼 등 제자교회 이십이 점. 자, 제자교회 고 목사님이 올해는 절대 종합우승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목사님 말씀을 잘 들었네요. 네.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 등 삼성교회 이십육 점. 자, 일 등, 일 등은 중앙교회 이십팔 점. 네, 네, 됐습니다. 어, 중앙교회.
여러분, 밴쿠버에서 클로버데일 어틀레틱 파크에서 열렸던 교회협의회 체육대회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